오늘은 칼라 잉크젯 프린터나 복합기가 막혔을 때 헤드 청소하는 법을 알려드립니다. 바탕화면의 제어판과 그 안에 장치 및 프린터 보기를 찾아갑니다. 자신의 프린터 위에서 마우스 오른쪽을 누른 후 인쇄 기본 설정을 선택합니다. 상단의 유지보수를 클릭합니다. 왼쪽 두 번째 줄 프린터 헤드 청소를 클릭하고 시작을 누르면 헤드 청소가 시작됩니다. 헤드 청소는 약 2-3분 정도 소요되며 마지막에 마침을 누르면 끝납니다. 5회에서 10회 정도 반복하면 대부분 뚫립니다. 제조사가 HP 같은 경우 제어판에 헤드 청소 기능이 없고 따로 홈페이지에 유틸리티를 받아서 해야 합니다. 만약 바탕화면에 제어판이 없다면 왼쪽 아래 검색창에 제어판을 입력하면 나옵니다.